2026년부터 돌려받는 세금 이렇게 달라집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. 2025년 하반기 정부가 발표한 세법 개편안이 내년부터 본격 시행됩니다. 특히 50대 이상이라면 세금 환급액이 달라집니다. 모르면 그냥 내지만 알면 돌려받을 수 있는 새로운 세금 혜택 세 가지를 정리해드릴게요. 1. 퇴직연금 세액공제 확대. 첫 번째, 퇴직연금, 연금저축 세액공제 한도가 커집니다. 지금까지는 최대 700만 원까지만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었지만 2026년부터는 900만 원까지 확대됩니다. 특히 50세 이상이라면 추가로 600만 원이 더 인정돼 최대 1,500만 원까지 공제 대상이 됩니다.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공제율은 13.2에서 16.5%로 유지돼 예를 들어 1,000만 원을 납입하면 최대 165만 원을 세금에서 환급받게 됩니다. 노후를 위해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를 운용 중이라면 2025년 말까지 불입 계획을 점검하세요. 2. 신용카드 사용액 공제 상향. 두 번째는 신용카드 소득공제 한도 상향. 물가 상승과 생활비 부담을 반영해 총급여 7천만 원 이하 근로자는 공제 한도가 300만 원에서 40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. 또한 전통시장, 대중교통, 문화비 사용액은 공제율 40%가 그대로 유지돼 자영업자와 직장인 모두 실질 부담이 줄어듭니다. 단, 현금 영수증, 체크카드, 간편결제는 공제율이 더 높기 때문에 꼭 활용하세요. 3. 의료비, 교육비 세액공제 확대. 세 번째는 의료비, 교육비 공제 강화. 2026년부터는 65세 이상 부모님 의료비 공제율이 15%에서 20%, 본인, 배우자, 자녀 의료비 공제 한도도 700만 원에서 900만 원, 대학생 자녀 교육비는 1인당 900만 원까지 인정됩니다. 국세청은 이번 조치로 중장년층 가구의 세금 부담을 줄이는 효과가 가장 클 것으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. 요약하자면 퇴직연금, 카드 사용액, 의료비 공제 이 세 가지가 내년부터 바뀝니다. 적용 시점은 2026년 1월 1일 이후 소득부터, 즉 내년 귀속분 연말정산에서 바로 반영됩니다. 열심히 낸 세금, 이제는 아는 만큼 돌려받으세요. 2026년은 절세의 해가 될 겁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